어느 날 베다니 시몬의 집에서 예수님이 식사를 하고 계셨다. 그때 한 여자가 자신의 옥합을 깨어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 쏟아부었다. 제자들은 이 광경을 보고 바로 분개하였다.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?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지 않느냐? 이렇게 다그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신다. 괴롭히지 말라. 그녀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다. 옥합을 깨뜨린 여자는 예수님의 죽음, 곧 그분의 장례를 준비하였다. 옥합의 값어치도 알았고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음을 알았지만 모든 상황보다 중요한 자신에게 우선적인 예수님을 위해 그분의 수난과 죽음, 그분의 장례를 위해 옥합을 깨뜨렸다. 그 여인을 통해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은 우리는 예수님께 무엇을 드릴 것인가? 더 나아가 내가 깨뜨리지 못한 옥합은 무엇인가? 기독교적 윤리보다 높으신 하나님께 가난한 자를 돕는 구제보다 우선돼야 할 것이 예배이기에 그분을 인정하는 것이기에 나는 무엇을 깨뜨리지 않았는가? 무엇을 드리지 못하는가? 시간, 물질, 명예, 환경, 마음, 나 자신. 무엇을 깨뜨리지 못하여 드리지 못하는가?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. 주님 앞에 드리는 모든 것은 헛되이 낭비되는 것이 없다. 그저 깨트리기만 하라.